안녕하세요 여러분, 위더와 싸워서 이긴 캐릭온입니다. 어느덧 캐릭온 마인크래프트도 삼십칠 화 정도 왔는데, 아 정말 길게 왔죠? 제 머리만큼 막 머리와 동시에 길어지는 캐릭온 야생 삼십칠 화? 팔 화? 칠 화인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왔죠. 캐릭온 마크도 막바지예요 이제. 자, 오늘은 신호기를 설치를 할 거예요. 네더의 별을 가지고 이제 신호기를 조합해서 신호기를 만들 건데, 그냥 만들긴 좀 그렇고 여기까지 오는데 가장 고마웠던 분한테 감사 인사를 드리고 동상을 세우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고마운 사람, 우리 파리. 파리가 제가 진짜 허접하고 초반 그 답답할 때부터 같이 이동했던 아주 멋진 친구죠. 아 정말 고마워요. 또 더 고마운 사람도 있죠. 우리 파리. 아 파리 정말 빠르게 그 먼 길을 이 친구 덕분에 정말 잘 왔다 갔다 했죠. 아 정말 고마워요. 파리 고마워. 타리도 고마워. 그리고 우리 또리들, 우리 또리들도 정말 정말 얘네들 뭐 얘네들 뭐 했지? 그러고 보니까 별로 할 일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너희들 귀여워서 고마워. 그래, 귀여워서 고맙다. 그리고 우리 돼지신님, 아 우리 돼지신님 정말 너무 고맙죠. 이거 그 당근이라도 드려야 되는데 드릴 게 없네. 돼지신님 덕분에 다이아 많이 찾았어요. 대신 돼지고기를 드립시다. 익힌 돼지고기예요 심지어. 자자자자, 돼지고기 싫어요 혹시? <laughs> 자, 갑시다. 그리고 또 <laughs> 고마운 사람들 하면 우리 마을 사람들 있죠. 우리 마을 사람들 덕분에 좋은 도구도 많이 샀어요. 크, 정말 고맙습니다. 하지만 이 도구를 살 수 있게 해준 건 마이클이었죠.
마이클. My name is Michael.
마이클! 정말 고마워 마이클. 너 덕분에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었어. 근데 근데 넌 나한테 감사해야 돼. 너 나 덕분에 너 화살 장인 된 거 아니야. 이 화살도 안 파는 화살 장인아.
마이클 평화주의자.
어?
화살 같은 거 안 판다.
아니 근데 활은 팔잖아 너. 사기꾼아. 하지만 저 마이클이 장인이 될 수 있었던 건 바로 에메랄드를 바꿔줬기 때문이죠. 이 에메랄드 이렇게 하는 건가? 아홉 개. 에메랄드야 고마워.
에템, 이제 알았지? 내가 좋아, 다이아가 좋아?
당연히 다이아가 좋죠.
너 내가 대나무에서 나왔다고 무시하는 거야?
맞아요. 이 모든 시작은 대나무였죠. 아, 대나무. 아까 그 에메랄드 모으려고 대나무밭도 엄청 크게 늘렸고요. <laughs> 참, 너무 많이 심었나? 그래서 결국은 그거야. 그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지. 대나무야 고마워. 너 덕분이야 정말로. 대나무야. 너 덕분에 너 덕분에 너 덕분에 내가 썰어줄게 대나무야. 그래서 이 고마운 대나무를 여기에다가 만듭시다. 여기에다가 대나무 탑을 만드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해서 대나무 탑을 만들려면은 이 대나무를 잘 관찰해보고 색깔을 배합해야겠죠? 그래서 연두색, 초록색, 회백색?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미 이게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여주면서 하면은 진짜 지루하고 오래 걸리는 거기 때문에, 자, <laughs> 이 염료 막 구해가지고 이 불 우렁챙이도 구워서 연두색 염료 만들고 선인장도 태워가지고 초록색 염료 만든 다음에 이 양들을 다 지금 지금 약간 그 방사능 양으로 바꿔놨어요, 제가. 해서 뭐야, 우리 오줌 싸개 아저씨 어디 갔어? 오줌 싸개 아저씨. 아, 님, 님 떠난 줄 알고 저 울 뻔했어요 방금. 이번에 어디다 오줌 싸, 싸셨어요 또. 해서 일단 먹을 거 좀 빼고, 그 다음에 양털. 양털이 제가 계산해 본 결과 한 이 정도 필요해요 지금. 다 가져갑시다. 일단 갑시다. 대나무 만듭시다. <laughs> Rainbow sheep. Rainbow sheep의 엉덩이. 갑시다. 설계를 할 게 없죠 이거는. 아, 그리고 엔간한 땅 다 메워놨어요. 이제 거의 최종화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땅에 구멍 숭숭 뚫려 있으면 좀 그러니까 <laughs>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여긴 좀 뚫려 있군요. 아, 해가 지려고 그러네. 기초 작업만 해놓고 여기를 중앙으로 해서 빛이 올라오면은 요 밑에가 넓어야겠군요. 헤헤헤. 아, 너무 좋아요. 마법부여한 삽을 안 만들 수가 없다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탑을 세워서 신호기를 설치하고 되겠쥬? 아, 벌써 해가 지고 있잖아. 아, 이거 몇 칸으로 만들지? 세 칸? 잠시만요. 봅시다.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에서 팔. 육에서 팔 블럭이군요. 아, 가오리야. 지금 나오면 어떡하니. 유튜브 알지도 못하는 가오리 같은 이라고. 쏴! 쏴! 내가 저 꼭대기에서 어? 작업할 때 나와가지고 어? 나를 툭 쳐서 떨어뜨렸으면 얼마나 웃겨. 안 그래? 이 가오리야. 이 가오리야. 정말 유알못 가오리. 잡시다. 자고 일어나서 아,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지 요즘에? 아유, 후딱후딱 만듭시다. 아, 신호기를 먼저 만들자. 차라리 신호기를 먼저 만들려면 신호기를 만들려면 일단 이 얘가 필요해요. 이 까만 돌이. 얘 이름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얘 이름 뭐더라? 아, 흑요석. 흑요, 흑요. 흑요, 흑요가 필요해요. 흑요, 흑요. 가자. 이게 사실 가만히 손을 놓고 있으면 못 올라가고 더블유를 꼭 누르고 있어야 겨우 올라가거든요. 이게 설계 미스가 약간 있어가지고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헤, 신호기. 드디어 신호기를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다음 만들어야 될 게 뭐죠? 아, 블럭이군요. 에메랄드 블록. 이걸로는 택도 없죠 지금? 이걸로는 택도 없어요 지금. 스물여섯 개 가지고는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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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도 없어요. 지금 겨우 이 단으로 쌓으려고 하는데 위에 아홉 개, 밑에 스물다섯 개, 그러니까 총 서른네 개. 아직 멀고 멀었죠? 대나무를 더 따옵시다. 상자를 만들어서 여기다 두죠. 오케이. 쓸데없는 거 다 넣어놓읍시다. 대나무를 막대기로 바꾸는 이 작업이 약간 귀찮아요. <laughs> 예, 에메랄드 네 개 생겼죠? 여섯 개 생겼죠? 대나무야 고마워! <laughs> 어허, 대나무야 너무 고마워 너희들. 에메랄드가 몇 개지 그럼 지금? 갑시다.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바꿔러 갑시다. 어차피 마이클이 이렇게 많은 걸 한 번에 다 바꿔주진 못해요. 그 친구도 어떻게 에메랄드를 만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에메랄드 똥이라도 싸는 건가 혹시? 마이클! 너 나올 때마다 약간 뒤돌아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그래요. 아, 아 벌써 끝이야? 마이클. <laughs> 아, 저번에 그 위더 잡을 때 잡기 전에 내가 막 이상한 연설했잖아요. 그거 옛날 영화 중에 인디펜던스 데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에 나온 연설 따라한 거예요. 거기선 되게 멋있게 썼는데 내가 하니까 멋이 없더라고. 가서 또 바꿔달라 그러봅시다. 마이클! 또 딴 데 보고 있죠? 아이, 아, 채워놨구나. 좋아요. 헤헤. 오케이. 아, 이거 양. 이거 양 약간 이 쑥, 쑥 냄새 날 것 같지 않아요? 쑥 냄새? 제가 얘를 왜 데려가냐면 길 만들어줄 테니까 들어와봐. Come on come on. 보이세요 지금? 양이 있는지 모르겠어. 길리 슈트야, 길리 슈트. 이거 완전히 길리 슈트 입고 있는 양이에요 지금 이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순간적으로 없어진 줄. 그래, 넌 여기서 살아라. 이제 못 나가게. <laughs> 넌 대나무 대나무 숲을 지키는 수호신이 되는 거야. 수호양이다, 수호양. 야, 그렇게 열심히 썰었는데 다 썰기 전에 다음 게 또 막 자라가지고 언젠간 대나무가 행성을 지배할지도 몰라. 이렇게 빨리 자란다면. 마인크래프트 세계는 대나무한테 점령당하는 거지. 그래서 인간은 대나무를 베면서 싸움을 하는 거야. 죽어라 대나무! 우와! 너에게 우리 가족을 넘기지 않겠어! 우와! 대나무 죽어라! 싸우는 사람도 자괴감 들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도대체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또 자랐어. 이렇게 일단 이렇게 쌓여야 되니까 해서 요 밑에를 채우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부족해요. 이제 이번에는 해가 떠서 마이클이 일을 할 때까지는 막대기를 넣어두고, 자, 시작해봅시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대나무처럼 마치. 지금 세 칸 올라왔죠? 네 칸, 여섯 칸, 일곱 칸. 일곱 칸부터는, 일곱 칸부터는 디테일을 살려보자고. 초록색으로. 헤헤. 해서 초록색 띠를 이렇게 둘러주고, 그런 다음에 회백색으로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다시 연두색으로. 몬스터들이 높아서 공격을 못하니까 제가 잠을 안 자고 계속 한 거예요. 어차피 높아가지고 얘네들 다 못 때려. 대나무야 고마워. 지금 몇 칸이죠? 여섯. 아, 무섭다. 이게 불규칙하게 띠를 둘러야 좀 더 대나무스러울 거예요. 아마도. 느낌이 그래요. 대나무야 고마워. 주기적으로 외쳐줘야 돼. 어, 방금 떨어질 뻔했어. 너무 무섭다 이거. <laughs> 무서워요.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어후. 지금쯤 여러분들 캐릭온님 도대체 어떻게 내려가시려고 그래요? 뭐 이런 생각하고 있죠? 다 내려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냐? 나는 물양동이를 가져왔기 때문이죠. 하하하하. 걱정 마십시오. 오, 떨어질 뻔했어. 오. 그래, 대나무라면은 이 정도 높이는 돼야지. 저 산보단 높아야지. 거대 대나무인데 저 조그만 대나무도 저렇게 큰데 어? 대나무 동상이 그렇게 낮으면 안 되죠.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와, 이제 마을이 조그매 보여. 아, 또 밤이 왔군요. 어? 마지막이야? 벌써 다 썼어? 회백색은 덮지 말고. 와, 진짜 높다. 정말 많이 올라왔다. 산보다 높아요 지금. 오, 근데 내가 일부러 밤에 작업 시작해서 어? 잠도 안 자고 했는데 이 유튜브 알지도 못하는 팬텀 녀석 왜 안 오는 거야? 날 지금 쳐서 떨어뜨려야 재밌을 거 아니냐고! <laughs> 정말 유알모 팬텀 녀석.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보면은 제가 여기까지는 블록을 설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블록을 설치한다고 생각하고 떨어지면서 물을 세 칸 아래다가 딱 부어버리면 떨어지기 직전에 제가 물에 착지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그냥 여기다가 물을 흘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물을 흘려서 같이 타고 내려가는 거죠. 저는 스릴 있게 첫 번째 방법을 하겠습니다. 몇 칸 전에서 딱 물을 붓는 거지. 가봅시다.
몇 칸 전에서 물을 딱 부어가지고 제가 떨어지지 않고 착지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물이 나오는 속도보다 내가 먼저 휙 떨어져 버리면 어떡하지? 그럴 리는 없겠죠? 자, 간다! <laughs> 지금! 아! 뭐야! 물 그냥 통과해버리는 거냐고! 아니, 아니 뭐지? 잠시만요. 아, 대나무 탑 아주 높아요. 아, 보이지도 않아 여기서. 끝이 없어, 끝이. 아니, 잠시만요. 한밤 자고 갑시다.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아, 대나무 탑 높아요. 너, 너무 높다, 대나무 탑 이거. 아, 크리퍼님 지금 감상, 감상의 시간인데 님 방해하지 마시고 후딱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후딱, 후딱, 후딱. 아니, 근데 잠깐만. 야, 이거 물 어딨어? 내가 물 부었었잖아. 어? 아니, 방금 물 부었는데 분명히. 아, 아무튼 대나무 탑 완성했어요. 자, 그럼 신호기를 완성해 봅시다, 빨리. 오케이. 그리고 신호기를 드디어 신호기를, 아, 이거 구멍 아, 보고 싶은데 이거 안 보이네. 갑니다. 쭉! 왜, 왜 빛 안 남? 아, 난다, 난다. 오호! 오호! 점프 강화. 에메랄드. 아, 이런 식으로 완료. 오케이. 오케이, 점프 강화. 점프가 얼마나 강화된 건데? 오! 오! 높이 뛰긴 뛰는군요. 오호. 이, 아, 이 정도면 울타리도 뛰어넘을 수 있겠는데? 슈, 슈. 하하하. 아, 좋아요. 레이저 대나무. 아, 멋있다. 캐릭온 마인크래프트 이제 몇 화 안 남았습니다. 이제 그 녀석을 잡아야죠. 그럼 다음 화도 기대해주세요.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 해서 한 번만 잠깐만요. 뭐 좀 테스트 좀 해볼게요. 아까 너무 억울해가지고. 난 무조건 성공할 줄 알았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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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높다. 오, 아주 영롱한 빛이군요. 아, 레이저처럼 뭔가 막 올라가는구나. 아니, 나는 분명히 아까 성공할 줄 알았거든. 그 양동이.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슈. 아니! 오, 살았어! 오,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야! 안 돼!